안녕하세요. 어제 그러니까 3월 25일 토요일이죠. 남한산성 성곽길 환종주 하면서 놀았습니다. 마천역 1번 출구에서 나와서 성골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측 등로를 선택했는데 요거는 지난주 남한산성 환종주 하산길하고 같고요. 일로 쭉 가다가 오른쪽 공중 화장실 지난 후에 먼지털이 기계가 나오는데 그 직후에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새로 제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일로 쭉 올라갔는데 여기서 직진하면은 바로 서문이고요. 우측으로 갔더니 수어장대 앞에 있는 그 앞문으로 바로 통하네요. 이것도 새로 알았습니다. 벌봉 왕복을 했는데 그걸 제외하면은 성곽길 환종주만의 거리는 제가 보니까 한 8.8km로 산수가 됐고요. 제가 그린 전체 GPS 궤적은 그 사진처럼 15.3km이고요. 지난주 남한산성 환종주 코스 그 GPX 궤적하고 비교하면은 산행 그 난이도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 궤적에서 붉은색이 지난주 검단산, 곤두레봉, 노적산, 남한산으로 이어지는 그 환종주 산행이고요. 초록색은 어제 걸었던 성곽 환종주 산행입니다. 그래서 남한산성 환종주하고 그 성곽 환종주는 다릅니다. 그래서 산 아랫부분은 진달래가 완전 만개해서 절정이고요. 쭉 갔더니 산 정상 부분은 아직은 이제 활짝 핀 건 아니고 꽃몽오리가 맺혀서 피기 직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쯤 되면은 산 전체가 진달래 절정 아닐까 싶습니다. 수어장대까지 오르는 등로, 새로 간 길인데 매우 좋습니다. 등로는 매우 좋고요. 근데 지도상에는 표시가 없다. 이것이 바로 제가 그때 GPS 궤적 사진을 캡처를 했는데 거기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궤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분이 걸었던 그 참고할 궤적을 제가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그냥 대충 그 방향 잡고 진행을 했습니다. 가파른 오름길의 연속이었고요. 등로는 정비된 건 아닙니다. 근데 위험하지는 않고요. 산행하기 좋습니다. 다만 힘은 좀 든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요. 수어장대에서 이제 서문까지는 성곽 바깥길로 갔습니다. 바깥쪽으로. 그래서 이 길이 한 사람 지나갈 정도 오솔길인데 중간중간에 지난번 폭우로 산비탈이 무너진 곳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특히 비가 온 후에는 이 길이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
가파른 경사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하는 것을 아주 강하게 권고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좋고 그래서 등로가 딱딱하게 굳은 상태에서는 이건 그러면 안전합니다. 길은 뭐 잘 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곳을 더 좋아합니다. 예. 성곽 안쪽 길은 너무 포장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바깥 길은 야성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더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성곽에 바짝 붙어서 그 성곽 그대로 따라다녔습니다. 예. 그래서 앞문이 있으면은 앞문으로 나가서 또 성벽 바깥 길도 확인을 하고 옹성이 있으면 그 부분도 가급적 다 다녀왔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가급적 그 동영상으로 남겨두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 거리는 지난주 대략 한 절반에 불과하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고 비교적 천천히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예. 걸어가면서 새로 느낀 건데 남한산성 이 등산로는 정말 이거 최고의 명품 코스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성벽까지 올라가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산성역에서 버스 타고 남한산성 주차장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그 차를 가지고 오면은 남한산성 주차장에 주차하면 이제 돈을 내니까 그거 말고 저기 오늘 가서 봤는데 그 동문 앞에 남한산성로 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쭉 올라오다가 그 동문 지나자마자 오른쪽으로 그 차가 지나가는 그 도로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쭉 가면은 성곽길 바로 옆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봤습니다. 예, 그거 진행하다가 사진을 찍어뒀습니다. 차들이 많이 나오는 부분 주차장. 거기 주차하면은 바로 뭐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환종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성곽을 쭉 따라가면은 끊임없이 up down이 이어지고 있죠. 예, 이걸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곽 안쪽 길은 조그만 그 오름길이 나오면은 다 이제 그 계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요 성곽 환종주에서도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이 동문 앞 남한산성로를 지나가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남한산성로의 그 동문 앞 부분 고도는 298m이고요. 동장대 고도는 502m고요. 여기 이제 요 코스에서 가장 높은 곳이죠. 저 수어장대 쪽이 더 높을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남장대 고도는 447m입니다. 따라서 시계 방향으로 종주를 하게 되면은 동문에서 남장대까지 고도 한 150m 가량 요걸 가파르게 치고 올라야 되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하면은 동문에서 동장대까지 고도 한 202m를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일종의 V자 코스입니다, 여기. 그래서 지난주에 갔던 남한산성 환종주 같으면은 남한산성로 지나는 그곳이 바로 혜공 신익희 선생 기념비 있는 곳 아닙니까? 요곳의 고도는 103m입니다. 그래서 훨씬 낮습니다. 그러니까 그 산 아랫부분이니까 당연하죠. 남한산 고도는 513m나 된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보 때는 요 고도차하고 거리를 기초로 해서 삼각함수법을 적용을 해서 그 미지수인 경사도 얼마나 가파르냐 이걸 다 계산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걸 엑셀 프로그램 만들어 놓은 게 아직도 있습니다. 이렇게 잘 활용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이런 짓은 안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종주산행이라는 게 산길 걷는 거 아니겠습니까? 급경사길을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는 것인데, 그래서 엄청난 체력이 사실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골프 같은 거는 그거는 운동도 아닙니다. 그거는. 예. 근데 올라가는 기술과 내려가는 기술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원리는 동일합니다. 올라갈 때는 중력과 반대로 몸, 즉 체중 더하기 배낭 무게 한 거죠. 이 몸을 위로 들어 올려야 하는 것이고요. 내려갈 때는 중력에 맡기지 말고 중력을 통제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힘의 원천, 오직 근육에서 나오는 근력입니다. 예, 이것만이 힘의 원천입니다. 나의 근육에서 힘이 나와야 합니다. 근육 세포에 저장된 글리코겐이 포도당으로 전환되고 이것이 산소와 결합해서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할 때 에너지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ATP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에너지 단위. 우리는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산행을 한다는 겁니다. 근육 세포가 더 많고 더 굵으면 더 많은 글리코겐이 근육에 저장될 수 있고요. 폐활량이 많으면 더 많은 산소가 단시간에 공급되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시간에 더 많은 글리코겐이 소비가 돼야지 더 많은 에너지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근육은 이제 사용하면 할수록 더 강해지고 더 많아지고 더 굵어진다는 겁니다. 예, 이게 근육 단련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가령 뭐 70세나 80세가 되었다 하더라도요, 그 자신에게 맞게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적절하게 운동을 하면은 근육세포는 더 굵어지고 더 많아지고 그래서 결국 더 강하게 단련된다. 이게 바로 경험 법칙입니다. 자동차 기름 다 떨어지면은 주유소에서 기름 더 채우잖아요. 그것처럼 글리코겐 다 사용하면은 그러면 간과 세포가 글리코겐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보충합니다. 이게 살아있다는 그 징표인 겁니다. 그래서 글리코겐을 만드는 원료가 뭡니까? 바로 포도당입니다. 포도당은 어디서 얻습니까? 예, 우리가 먹어야 하는데 그것은 탄수화물 소화해서 흡수를 하고요. 우리는 포도당 만들 수 없습니다. 포도당 만드는 것은 오직 식물세포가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물세포가 만든 그 포도당을 먹어야 하는 겁니다. 음식으로. 그것이 탄수화물에 있다는 겁니다. 중성지방은 포도당의 저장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중성지방의 본질은 포도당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산행을 아주 빡시게 하면은 중성지방을 포도당으로 다시 바꾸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해버리기 때문에 중성지방이 소비가 되죠. 그래서 이제 뱃살이 이제 빠질 수 있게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나 남아도는 악성 콜레스테롤은 운동으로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산행을 위해서는 양질의 탄수화물이 풍부한 곡류를 먹어야 되는 것이지 고기, 생선, 우유, 계란을 먹어서는 산행하기가 몹시 힘듭니다. 저기서는 고기, 생선, 우유, 계란 이런 데서는 에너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 나오지 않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고기, 생선, 우유, 계란은 에너지원이 아닙니다. 예. 이제 실천적으로 힘은 근육세포의 글리코겐에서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두 다리로 걷지 않습니까? 예? 산행하는 게 산길 걷는 거 아닙니까? 예, 두 다리로 걷습니다. 다리 중에서 근육세포 가장 많은 곳이 어딥니까? 허벅지죠. 허벅지. 예, 다리 그 종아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등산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신체 모든 기관 총동원 되겠지만 힘을 가장 강력하게 발생시키는 곳이 허벅지 근육이기에 다리의 허벅지 근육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기술, 요게 앙꼬 중에 앙꼬입니다. 예, 요게 앙꼬 중에 앙꼬입니다. 종아리 근육 주로 사용하면은 초반 오름길 시작할 때, 예, 빨리빨리 쭉 진행할 수 있는데 그거는 금방 지칩니다. 지금 말이죠. 5분 내로 퍼집니다. 종아리 근육만 사용하면. 예, 그래서 저거는 힘을 지속적으로 낼 수 없고요. 쥐가 난다 그러죠. 그 근육 경련 현상 그 빈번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오를 때와 내릴 때 필요한 기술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를 때 뒷다리 쫙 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 이 과정에서 추진력이 발산되는 것이고요. 앞다리는 잠시 쉬는 겁니다. 여기 안고입니다. 뒷다리 쫙 펴는 그 추진력으로 몸의 무게중심을 위로 들어 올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앞으로 이동하는 거 아닙니까? 그 짧은 순간 쉬고 있던 앞다리로 몸의 무게중심이 옮겨가게 됩니다. 예, 예? 그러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쉬고 있던 앞다리가 힘을 내기 시작하고요. 다 아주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동작을 하나하나 쪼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동시에 뻗었던 뒷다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진행 방향, 즉 앞 계단 위로 올려놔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뒷다리가 앞다리가 되는 거죠. 그동안 쉬었던 이전의 앞다리가 뒷다리로 교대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같은 원리가 반복적으로 적용이 되어서 뒷다리가 된 앞다리를 쫙 펴면서 또 추진력이 발산이 되고요. 이 순간 앞다리가 된 뒷다리가 잠시 쉬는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쉬는 시간 대략 한 0.5초에서 3초 이내, 3초면 엄청 긴 겁니다. 오름길 그 계단의 경사도에 따라서 또 신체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자기가 조절하는 것이죠. 예, 여기서 적절하게 조절할 때 포인트는 속도가 일정하게 하라는 겁니다. 쉬지 말고 이런 겁니다. 이게 무한 반복됩니다. 가파른 오름길에 다 올라서야 끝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짝대기 짚는다고 짝대기에서 힘 나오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스틱은 필요 없다. 오히려 해롭다. 이게 제가 깨달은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저는 올려두고 있습니다. 저도 그 초보 시절 한때는 스틱 아주 정확하게 사용했다. 이걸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저도 스틱에 대해서는, 저는 스틱에 대해서 물어볼 게 없습니다. 저는 다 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자칭 스틱 최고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예, 그러나 스틱은 필요 없고 해롭다는 겁니다.
이게 원래 옛날 그대로인가 봐.
예. 동네 공원에서는 지팡이 안 짚으면서 왜 산에서는 지팡이를 짚고 생 난립니까? <laughs> 예? 산에서 지팡이 짚고 헤매는 분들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말이죠. 그 무거운 지팡이 그냥 들고 다닙니다. 예? 뭐 스틱 가볍다고 뭐 100g도 안 된다 하지만 그 100g도 엄청 무거운 겁니다. 그거. 예? 100g이도 질량 아닙니까? 질량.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는 등산 속도 있을 거 아닙니까? 속도가 0이면은 안 되잖아요. 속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도의 제곱만큼의 운동 에너지가 허공에 그냥 갖다 버리는 겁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이거는 반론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예, 확실한 겁니다. 완전히 바보 꼴통들의 행진 아닙니까? <laughs> 우습잖아요. 예. 늙어서 지팡이 짚지 않으면은 걷지 못할 정도라면은 그럼 아예 산에 오지를 말아야죠. 예. <laughs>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내려갈 때 어떻게 하느냐. 특히 무게중심 낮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려갈 때는. 음? 지금 그 내려갈 때는 중력이 아래로 잡아 당기지 않습니까? 뭐 그 중력을 적절하게 통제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 과정에서 무게중심이 높으면은, 예? 잘 넘어진다고요. 예? 그래서 내려갈 때가 위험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냥 중력에 내 맡겨버리면은 때로로 굴러서 그냥 초고속으로 밑에 처박혀버리죠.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중력을 통제한다고요. 예. 이거 안고는 뒷다리 적절하게 굽혀주는 겁니다. 예, 다리 윗부분, 예, 배꼽 윗부분은 우리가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없잖아요. 예, 다리 부분은 굽힐 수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무게중심 낮추는 요령은 뒷다리를 적절하게 굽혀주는 겁니다. 즉 여전히 뒷다리 허벅지 근육 주로 사용한다. 즉 뒷다리 근력만으로 체중과 배낭무게 모두 지탱을 하고 종아리 근육은 주로 미세하게 무게중심 잡는 용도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발가락이 있잖아요. 발가락 요것도 다섯 가지를 이 미세하게 무게중심 잡는 용도로 사용해야지 이 발가락에다가 힘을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발가락에 힘을 쏟아버리면은 <laughs> 엄청 상합니다. 이거 고생합니다. 이거. 예. 발톱 이런 데다가 뭐 시퍼렇게 멍들면은 그 1년 갑니다. 1년. 예. 다 경험한 내용들입니다. 예. 어떨 때는 막 2년 갈 때도 있습니다. <laughs> 발가락은 무게중심 이렇게 미세 조정하는 용도로 쓰는 거지, 이게 발가락 힘은 그게 그 내려갈 때 체중이 그게 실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발가락의 어떤 그 힘을 받는 그 강도하고 뒤꿈치 보십시오. 뒤꿈치는 뭉퉁해서 거기는 뭐 웬만한 그 힘을 다 받아야 돼. 뒤꿈치에 주로 힘이 쏠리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발가락에 힘이 쏠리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앞다리는 힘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쉬면서 말이죠. 쭉 뻗어버리는 기분으로. 왜냐하면은 뒷다리에 그 힘을 다 실어서, 체중을 다 실어서 무게중심을 팍 낮췄기 때문에, 굽혔기 때문에 앞다리는 그냥 쉬면서 힘 쓰지 말고 쭉 뻗어버리면은 밑에 닿아버리잖아요. 예? 다 닿아버리잖아요. 그래서 진행 방향 아래쪽 밑에 계단에 사뿐하게 힘 안 들이고 쉬는 그런 기분으로 내려두면 됩니다. 이때 쉰다는 의미가 0.5초에서 뭐 2초 이내, 2초면 엄청 긴 겁니다. 이거. 예. 순차적으로 몸의 무게중심이 앞다리로 옮아갑니다. 그래서 앞다리가 또 힘을 사용하기 시작하고요. 예. 그러면 이제 굽혀주면서 결국 몸의 모든 무게와 중심을 앞다리가 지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뒷다리는 진행 방향 아래 쭉 뻗어서 쉬면서, 뒷다리는 이제 쉬면서 진행 방향 아래 등로, 아래 등로 또는 아래 계단에 쫙 펴서 내려놓으면 됩니다. 이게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 언제 끝나느냐? 다 내려서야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르건 내리건 결국 뒷다리 허벅지 근력 사용하는 것이고요. 옮겨 딛는 앞다리는 잠시 잠깐 쉬게 되는 겁니다. 즉, 한 발자국 진행할 때마다 앞다리는 0.5초에서 2초 내지 3초 간격 쉬는 것이 무한 반복된다 이겁니다. 예? 쉬는 겁니다. 이거 근육이 잠시 쉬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꾸준한 속도로 오름길이든 내림길이든 쉬지 않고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많은 훈련이 반복적으로 필요합니다. 예, 조급할 거 없고요. 산천을 즐기면서 신나게 놀다 보면 이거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예. 저 아래 그 보이는 게 동문 옆 남한 산성로 도로이고요. 예, 저기까지 내려섰다가 맞은편 성곽길로 이제 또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예. 가다 보면 그 송암정 터가 지난 여름 폭우 때 성벽 일부가 무너져 있네요. 예, 지금 그 보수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동문에 내려서기 직전에 급경사길이 그 계단 처리가 안 된 곳이 있는데 상당히 가파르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그 위쪽 30m 정도 매우 위험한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는 상관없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뭐 쭉 그 진행해서 남문에서 수어장대 방향 성곽 바깥길 걸어갈까 많이 좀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 뭐 그 산행 마무리 빨리 하고 싶어서 그냥 안쪽 길로 빨리 걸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마천역 이용하기 위해서 서문에서 내려왔고요. 지난주하고는 다른 경로로 또 내려오고 그랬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